자, 네 시 삼십일 분 여기 로제비앙, 로제비앙으로 해서 빗방울이 또 조금씩 떨어지네요. 오늘은 이제 뭐 대충 이런 정도로 하고 빨리 숙소로 들어가는 게 남는 일 같습니다. 네. 이거 뭐 계속 돌아다니다 본다 한들. 예술인 일상 회복 프로젝트 뭐냐? 사백 명의 예술 메시지, 푸른 길을 산책하며 감상하세요. 일상의 회복, 비로소 자유. 흔들리지만 우리는 서 있다. 에, 뭔가 좀 메시지를 네. 산수동 굴다리 옛터. 아, 이게 산수동 굴다리 옛터라는 게 옛날에 이쪽으로 기차, 기찻길이에요, 기찻길. 옛날에 광주선이 이쪽으로 가면은 저 산수동을 지나서 저쪽 더 내려가면 남광주역이라고 있었습니다. 남광주역. 그 기찻길이네 보니까. 아. 네. 옛날 얘기 자꾸 하는 거 보니까 <laughs> 저도 이거 옛날 사람이라는 아, 뭐 이런 얘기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굴다리가 그 기찻길. 네. 로제비앙? 어, 어마어마한 아파트네. 로제비앙. 원래 이렇게 <clears throat> 이동 중에는 뭘 자꾸 사면 안 되는데 금방 이제 오늘 저녁에 뭐 흥거칠할 거리 비롯해서 이것저것을 좀 샀습니다. 바바 주얼리. 음, 저기 삼백육십오 이마트 이십사가 있고요. 네. 으아, 김삿갓 통닭. Best of the best quality. 무등산 그린웰 공인중개사 사무소. 네. 두산 일, 이, 삼 차 파크. 한번 볼까요? 에, 로제비앙 전세가 서른두 평급이 전세가 사억 팔천이나 되네. 비싸다.
그런데 전세가 사억 팔천인데 매매가 오억 이천이에요. 그러면 이게 사억 팔천에 오억 이천이면 이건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여기 보면은 위에가 전세가 사억 팔천이고 밑에는 어, 이억 오천인데 여기 왜 사억 팔천이야? 전세가? 전세가 아니라 매매 아닌가? 전세 이억 오천인데? 그렇죠. 이억 오천이죠. 이억 오천. 매매가 오억 삼천이. 전세, 전세 사억 팔천이. 저건, 저건 내가 보기엔 좀, 어? 여기도, 여기도 사억 오천이네? 어떻게 전세가 막 이억씩 차이나? 이상한데요? 이억씩 차이 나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월세는 오천에 팔십. 이상한데? 글쎄요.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거는 바깥에 나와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그, 그 삼법 관련 그것도 아닌데? 동명동 센트럴파크. 그냥 대충 지금 이제 일일이 지도 확인 안 하고 지금 그냥 감으로 가고 있습니다. 감으로. 이게 동명로 지점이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오거리인데? 경향로. 여기도 오거리인데? <laughs> 산소 오거리 못지않게 여기도 동명동 오거리인데요? 음. 신호가 없다. 음. 그냥 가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기사 아저씨 식당이 있구나. 저쪽 한번 가볼까? 기사 식당에서 일반인도 먹을 수 있겠죠? 먹을 수 있나? <laughs> 음. 원래 기사 식당이 맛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기사 식당이, 기사 식당이 있어서 지금 모여 계신 줄 알았더니, 아, 없는데? 기사 식당 같은 식당이? 여긴 아닌데? 공인중개사인데? 건너편에? 슈퍼? 술? 저건가? 숯불 어딜까? 기사 식당적 집이 없는데요? 원래 기사 식당이 맛있다는 건데, 음, 그래서 뭐 그렇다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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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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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은 이제 어차피 뭐, 뭐 이런 정도로 흘러가는 거고요. 예. 이 문을 여는 순간 우리는 친해지는 겁니다. 이 문을 여는 순간 우리는 친해지는 겁니다.
전북, 전, 전복, 전복 들깨탕, 정에 취하다, 뼈 고집 감자탕. 여기가 광주 축협 산수동 지점. 음, 사랑채. 예. 아, 법원 검찰에서 주로 이제 그 앞에서 직접 쭉 나오면 저쪽으로 나오는 모양이다. 예, 예. 이쪽 길은 저는 조금 익숙하지 않고요. 저쪽 길은 조금 익숙한 편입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커피 케이크, 커피 케이크 스콘, 스콘, S C O N E, 스콘을 또 강조하네. 예, 스콘까지. 스콘, S C O N E, S C O N E가 뭘까? 스콘. 음. 물이나 바베큐 치킨. 저 총각들은 중국 사람들 같은데요? 중국말 하네. 예, 법원에서 나오면 여길로 이렇게 나오죠. 예. 그렇죠. 여기 법원에서 나오는 길. 예. 오늘 와인 한 잔 이천구백, 이천구백 원이라는 뜻인가? 와인 한 잔에? <laughs> 예. 프레시 카페. 프레시 카페. 이것도 카페 있는 것 같은데. 자, 카페 진짜 많다. 이건 뭐야? 술집은 분명한데 백희. 여기가 백희고요. 어, 한글로 된, 한글로 된 백희가 또, 이게 조금, 아이, 좀, 아이, 사진으로는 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네, 좀 독특하게 디자인을 했네요. 현위치 매매 공일공에 이구공칠 삼팔팔팔. 네.
야키도리, 야키토리, 야키토리. 아, 야키토리라. 야키토리. 이것도 커피야. 아, 참. 아따 커피네. 아따 커피. 에이티티에이. 아따 커피. 음, 정말 그, 좀 신경 써서 디자인을 했네. 저 toilet도 저렇고요. Staff only. 예. 신경 써서 했네요. 네. 어? 또 건너편에 또 스타벅스가 있고요. 예. 스타벅스 저쪽에도 투썸 플레이스. 야, 여기는 아, 요거 요건 요건 인디안 레스토랑이니까 조금 다른 거고. 자, 이런 경쟁 경쟁 스타벅스는 이제 일반 경쟁 대상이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 어쨌든 간에 음. 우리 지하는 더 예뻐요. 동명동 추가 반찬은 셀프. 음.
이번에 나오는 아니.
먹을 걸 너무 많이 사가지고요. 뭐 뿌듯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에이티 스터디 카페. 요 밑에도 지금 카페잖아요. 위에는 스터디 카페. 그리고 여기 보면 오라, 아오라라고 있나? 오라고 있나? 아, 하여간 아, 요거는 카페가 아니라 술집이구나. 저 파스타, 비스트로, 스테이크, 샐러드 식당이구나, 식당. 예. 아니 너무 걱정이 돼서 말이죠. <laughs> 걱정이 돼서. <laughs> 커피집이 너무 많아서 걱정이 돼서. <laughs> 참 매우 주제넘는 뭐 <laughs> 음, 참 음, 매우 주제넘는 플레이긴 한데 걱정이 돼서 말이에요. 브리또. Find peace here. 여기도 일식집, 일식집들이 꽤 있네. 예. 토부, 토부 이것도 스시 계통이죠. 예. 자, 저기가 이제 문화체육, 문화체육관광부, 문화체육관광부 국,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이제 여기, 네, 대인시장, 광주역. 그렇다면은 대충 이제 올 때 얼마큼 온 거죠? 예, 가만있습니다. 이건 또 뭐야? 이태리 가구, 아, 이거 가구구나. 네. 일단은 건너볼까요? 음. 건너보죠. 뭐. 파파샵, 파파샵.
난 내 심장에서 가슴에서 불을 질렀네.
음.
심장을 번호 화가
전남일보, 저기 전남일보 건물이고, 음,
방향이 말로 그때여 다시 내게 믿음을 주고 우우 베이비 I need
.